안녕하세요, 현치님들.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2월 16일이죠. 금요일에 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어느새 또 이제 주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금요일 잘 보내시면서 기분 좋은 또 주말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날이 좀 많이 포근해요. 비가 내리고 나서 좀 하늘도 좀 맑아진 것 같고 미세먼지도 좀 씻겨 내린 것 같고 어느 정도 이렇게 다가올 봄이 좀 기대되는 요즘 날씨입니다. 비가 내려서 좀 이렇게 축 처질 수는 있지만 맑아진 또 하늘도 한 번씩 보시고, 비 올 때 또 이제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 감성에 젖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또 마음을 정리하고 또 안 좋은 또 불안, 불행 또 이런 것도 또 씻겨내리는 또 그런 비가 되고 그런 또 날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에 따라서 사람의 또 하루의 시작이 다르고 기분이 다르니까 몸 컨디션도 다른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이럴 때 또 여러분들 스스로 잘 다독이시고 좋은 또 하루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잘 마무리하시면서 기분 좋은 또 주말 될 수 있을지 오늘 또 금요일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식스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타인을 많이 위해주게 되는 그런 또 행동, 그런 또 마음을 먹게 되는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내 것을 챙기기보다도 내 것을 나누어 주게 되는 그런 또 상황들이 따를 것 같고요. 양보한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또 여러분들이 물러서게 되고 배려하고 타인을 좀 위해주는 그런 하루가 오늘 또 될 거라고 보이네요. 그리고 뭔가 정리되는 운이 있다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진 것들을 팔거나 판매하거나 뭐 거래가 되거나 이러면서 돈이 좀 생기는 일도 오늘 또 있을 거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그런 또 이제 거래적인 부분 오늘도 나쁘지 않은 날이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돈이 없던 사정에는 돈이 생긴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좀 최근에 어려웠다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뭔가 돈이 생길 법한 그런 일이 있는 날이구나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너무 또 타인 것을 챙기다 보면 내 것을 좀 소홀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때로는 내 것을 좀 먼저 챙기고 타인을 좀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좀 순서를 바꿔보는 것도 좋다라는 것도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는 또 연인 같은 마음이 잘 맞는 또 지인, 친구들이 따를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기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다만 여러분들 스스로는 마인드적으로 유혹 같은 것도 좀 잘 뿌리쳐야 되고 화가 나더라도 그런 걸 또 잘 참는 게 오늘은 중요하다라고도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절제력을 좀 갖출 필요가 있다. 이런 거는 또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인연이 따른다라고 볼 수 있는 것만큼 좀 뜻밖의 사람들과의 만남, 접점 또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또 주는 것만큼 받게 되는 것도 오늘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고요. 뭐 귀인이 따른다 뭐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니까 사람, 대인관계 이런 부분들이 오늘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역마살 얘기도 하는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딘가 가게 되는 일이 생기거나 또 바쁘게 뭔가 움직여야 되는 또 이동적인 부분이 또 풀리기도 하는 그런 날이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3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금전적으로 운이 괜찮은 날입니다. 목돈이 생기기도 하겠고요. 또 여러분들이 돈을 잘 모아가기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뭐 예금, 적금, 뭐 혹은 또 은행 갈 일이 오늘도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문적으로 뭔가 해나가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내가 잘 해내게 되는 일이 오늘 또 있을 것 같아요. 손재주가 좋거나 내가 또 늘 해오던 일이 익숙해서 오늘 또 그런 익숙한 일을 잘 활용해서 잘 끝마치게 되는 일, 또 때로는 여러분들이 잘해서 누군가를 나의 기술이나 나의 힘으로 도와주게 되는 경우들도 오늘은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입니다. 뭐 제안이나 기회 같은 것도 들어온다라고 보이는 것만큼 일거리가 생기기도 하고 뭔가 안 되던 것들이 풀리기도 하는 그런 또 하루가 오늘은 될 거라고 보이네요. 뼈 다치는 일 조심해라 라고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런 부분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힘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적으로 잘 따르는 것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주는 것도 좋고 받는 일도 있고 대인관계적으로 많이 또 힘을 얻게 되는 그런 경우가 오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여러분들이 내 편을 만들게 되는 날이다라고도 보이니까 사람들과의 소통에 조금은 집중을 해보시는 게 오늘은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 능력 따라서 좋은 결실을 맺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접을 보는 경우에 면접의 결과가 좋을 수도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 뭐 해결되는 문제나 답답했던 것들이 또 크게 풀리기도 하는 그런 또 하루가 될 거라고 보이는 것 같네요. 반복적인 일이 또 그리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했던 일을 또 한다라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지루하거나 답답할 수는 있어도 결과는 좋을 거다 라고도 생각하시면 좋겠고, 허리 조심해라 라고 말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허리 부상, 허리 뻐근함 이런 거는 오늘 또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주변으로 인해서 뭔가 답답함이 느껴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날이다 보니까 뭔가 자신감 있게 사람들을 대하기도 힘들고 스스로도 괜히 이런저런 생각하다 보니까 좀 움츠려들게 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라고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대함에 여러분들이 너무 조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은 스스로가 이렇게 뭔가 갇혀있는 틀을 깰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본인의 한계를 좀 뚫어보는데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평소에는 여기서 그만뒀지만 한번 이 이상을 해보자 라고 하시는 게 의외로 잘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금 한계를 정해놓는 카드예요. 이것도 힘들거나 어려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해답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 많은 것들을 오늘 또 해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내가 마음이 움츠러들고 계속 소극적이어지면 100이라는 걸 할 수 있는데도 20, 30을 해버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모험 같은 것도 필요할 수도 있고요. 자신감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나를 위한 또 시간들, 나를 위해서 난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오늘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사랑해주는 마음들, 나를 위한 시간들, 나를 위한 보상들, 나를 위한 투자들, 이런 게 오늘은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갇혀있는 게 많이 답답할 날이에요. 그래서 뭔가 주변에 내가 늘 해오던 것들을 좀 깨부실 필요가 있다. 조금은 색다른 게 필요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또 나를 위한 보상 같은 거, 선물 같은 거 이런 걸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많이 또 스스로를 사랑해주는 그런 날이 되면 오늘 하루가 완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좋은 또 하루, 기분 좋게 또 잘 풀어나가는 그런 하루가 오늘 또 되었으면 좋겠고요. 금요일입니다. 오늘 또 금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또 주말 시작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좋은 영상으로 오늘도 금요일도 보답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올라오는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